요한복음 12장 12절로 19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33년의 생애를 결산하는 절정의 순간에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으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습니다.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을 함께 듣기를 원합니다. 12절 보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유월절 명절에 온 큰 무리가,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이 살리시고 나서 예수님의 명성은 드높아졌습니다. 예수님의 명성이 자자해졌어요. 그래서 유월절 명절에 예루살렘에 온 많은 사람들이, 큰 무리가 예수님이 예루살렘의 명절에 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이 환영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자, 13절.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았어요. 이 종려나무는요, 풍요를 상징하는 겁니다. 풍요로운 삶을 살게 해주세요 하는 그런 풍요를 사모하는 사람들의 그 모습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호산나라는 말은 지금 구원해 주세요. 호산나. 예수님, 지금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사람들이 반갑게 맞이했어요. 로마 정부로부터 구원해 줄 왕, 로마 제국으로부터 해방시켜 줄 그러한 정치적인 왕을 기대한 거예요. 죽은 사람도 막 살려내고 막 엄청난 역사를 이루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몰려오니까요. 사람들이 저 예수님 오병이어의 기적도 행하시고 뭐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할 수 없는 일들을 예수님이 막 행하시니까 사람들이 정치적인 메시아가 왔다. 로마 제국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줄, 로마 제국에서 우리를 구원해 줄 자가 나타났다. 우리를 풍요롭게 해줄 분이 나타났다 하고 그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우리를 구해 주십시오 하고 예수님을 이스라엘 왕이요 하면서 맞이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잖아요. 인류의 죄를 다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위해서 오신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정치적인 메시아로 오셨다고 한다면 십자가에 달릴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쿠데타를 일으켜서 로마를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바르게 세워야 될 텐데 예수님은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짊어매시고 대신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은 그런 눈이 없었어요. 사람들의 생각은 정치적인 메시아로만, 풍요를 줄 메시아로만 그들은 인식을 했던 것입니다. 자, 14절이죠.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예수님의 33년의 생애를 결산하는 절정의 순간에 예수님이 어린 나귀, 경험도 없는 어린 나귀를 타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돼요. 정말 예수님이 그 절정의 순간에 말이죠, 버무도 당당하게 백마를 타신다든지, 나폴레옹이 백마 타고 입성했듯이 예수님도 백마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든지, 아니면 코끼리를 타시든지, 힘의 상징인 코끼리를 타셨든지, 아니면 그 제자들을 동원해서 그 예수님께서 금가마를 타시고 입성하시든지. 글쎄는 구름 타고 예수님이 입성 못하겠습니까? 예수님이 뭘 못하시겠습니까? 그 멋진 순간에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몰려든 그 차려놓은 밥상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에서 어린 나귀를 타고 느릿느릿 느릿하면서 그 예수님이, 그 영광스러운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얼마나 실망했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은 정치적인 왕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그 구원할 왕이 아니라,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첫째로 평화의 왕이라는 거예요. 평화의 왕. 이 나귀는 전쟁용으로 부적합해요. 전쟁을 하기 위해서 쿠데타를 일으킨다면 나귀 타면 안 되죠. 전쟁터에서 나귀 타고 싸웠다는 기록은 역사 이래로 없어요. 예수님은 전쟁하고는 상관이 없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평화를 만드는 분이에요. 평화를 추구하셨던 예수님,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인 것을 알 수 있어요. 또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에요. 어린 나귀 타고요, 겸손하게 그렇게 하고 예수님 오셨거든요. 겸손의 왕이시죠. 그리고 예수님은요, 말씀을 성취하시는, 예언 성취하시는 왕이에요. 자, 그 다음 15절에 나옵니다만 스가랴 9장 9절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구약성경 스가랴 9장 9절에 보면 이 말씀이 그대로 나오는데, 이는 기록된 바, 스가랴 9장 9절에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구약 성경에 벌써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수백 년 전에 예언되어져 있는 그 말씀 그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 왕이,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신 거예요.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시는 예수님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16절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영광을 얻으셨다는 말은 부활 승천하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깨닫게 되었더라. 그 말이에요. 생각났다는 말은 깨닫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영광을 얻으신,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라는 말은 부활 승천하신 후에, 아, 예수님이 나귀 타신 말씀이, 나귀 타고 올라오신 말씀이 스가랴 9장 9절의 예언을 이루신 거구나. 뒤늦게 깨달은 거예요. 아마 처음에는 실망했을지도 몰라요. 17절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예. 기적의 현장에서 목격했던 사람들이 증언을 합니다. 우리 눈으로 분명히 봤다는 거예요. 장사진에서 무덤에 들어간 지 사흘 된 사람이 예수님이 기도 한번 하시고 나사로에 나오라니까 살아났다. 그걸 우리가 그 현장에서 분명히 봤다. 썩어서 냄새나는 사람이었다 하면서 증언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증언이란 말은 법정에서 사실 그대로를 말하는 것이 증언인 거거든요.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법적인 효력이 있는 거예요. 그대로 사실대로 말했어요. 18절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나사로 살리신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그 말이 무수히 몰려온 사람들은 기적의 현장에서 눈으로 봤던 사람들도 있지만 그 기적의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들이 모두 다 이렇게 그곳에 모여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를 구해 주세요 예수님 하면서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면서 종려나무 가지, 풍요를 상징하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맞이했던 거예요. 어린 나귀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에요. 전쟁을 하기 위한 모습이 아니에요. 겸손한 모습이에요. 예수님은 겸손의 왕으로 예언의 성취를 위해서 예수님은 예언을 성취하시는, 말씀 그대로의 삶을 사시는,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는 예수님이심을 알 수가 있어요. 말씀을 이루어가야 돼요.
마지막 19절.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바리새인들이 딱 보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 자손이 하면서 맞이하고 막 기뻐하고 하는 모습을 보고 온 세상이 다 그를 따라간다. 우리들이 하는 모든 일들은 쓸데없는 일이 됐다 하면서 분개를 하는 거예요. 다 예수를 따라가게 돼. 예수님이 영광스럽게 이렇게 예루살렘 성에 입성을 합니다만 이제 곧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길을 가야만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겸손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다 이루시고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우리도 따라가야 됩니다. 평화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겸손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